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여러 가지 도전을 즐기는 배도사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요요, 이렇게 요요 기술 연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술 시도를 하고 뭐 성공한 기술도 있고 못하고 한 기술도 있는데, 제가 또 재밌는 걸, 또 재밌는 거는 또 한번 해봐야 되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요 켄다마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유튜브를 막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언박싱부터 해가지고 막 하던데, 제가 뭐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이왕 이거 연습하는 거 그냥 유튜브에 뭐 도전기로 올려보자 해가지고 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산 켄다마는 스위치 켄다마, 그냥 네이버 쇼핑에 검색하면 이게 뜨더라고요. 이게 모양이 좀 이뻐 보여가지고 요거 스위치 켄다마 프라임 solid green, 요 그린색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샀습니다. 가격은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샀고요. 일단은 요 이제 켄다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, 처음에 이제 왔을 때 요렇게 딱 요렇게 이제 딱 묶여져서 와요. 그러면 이제 이 줄이 묶게, 줄이 이렇게 묶여 있는데 이걸 이제 줄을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처음에 이게 도저히 설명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안 빠지거든요. 처음에 이렇게 막 좀 견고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때 그냥 조금 힘을 부러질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줄이 끊어지고 뭐 그거로 조금 그런 느낌이 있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쭉 빼면 이렇게 빼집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, 이제 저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좀 헐렁해진 느낌인데, 이게 처음에는 좀 견고하거든요. 이거를 그냥 이렇게 좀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축 하면 이렇게 빼집니다. 그래 가지고 이제 이제 이렇게 켄다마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지금은 용어를 먼저 조금 알아보시면, 요 손잡이 있는 요 부분을 켄, 켄이라 하고요. 일본어 같아요. 일본어 칼 이런 뜻인가? 켄이라고 하고요. 요, 요 공, 요거를 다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켄다마. 그래서 뭐 인토, 아, 일본의 그 전통 뭐 놀이라고 하더라고요. 켄다마라고 하고요. 여기 이제 세 개가 있는데 큰 원이 있습니다. 큰 원. 요거를 빅 컵, 큰 컵이라고요. 이렇게 작은 컵이 또 있습니다. 작은 컵. 요거를 작은 컵. 그리고 요거를 바닥컵. 바닥에 있기 때문에 바닥컵. 그리고 이렇게 확 튀어나온 부분을 이거를 스파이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 기본 용어들을 알아야지 나중에 이제 기술 이름도 big cup, small cup, 뭐 미들 컵, 스파이크 뭐 이렇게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요 기술들을 연습하는 거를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먼저 켄다마 이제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기술들을 한번 도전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!